안녕하세요. 강영선입니다. 오늘은요, 펀드 투자 길라잡이 시간에는 투자에 대한 기본 어떤 단편적인 지식보다도 돈에 대한 어떤 개념이라든지 돈을 대하는 자세, 그리고 어떤 성공 투자에 대한 어떤 지름길, 그리고 성공 투자를 위한 반드시 우리가 확인하고 가야 될 것들, 이런 것들을 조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저도 그렇게 돈을 많이 번 건 아닙니다. 하지만은 그렇다고 전혀 못 벌지도 않았고요. 어느 정도 돈을 벌면서, 그리고 또 앞으로 조금 더 벌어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일을 하려고도 생각하고 있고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은 아시다시피 점점 나이가 들면서 늙어가면서 어떤 그 노동에 의한 돈을 벌고 소득을 얻는 것은 사실은 점점 어려워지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러면은 돈을 버는 시스템을 갖추어 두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사실 이게 쉽지 않죠. 어떤 돈을 버는 시스템을 갖춘다고 하는 것은 자본이 자본을 가져오게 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투자해서 돈을 벌게 하는 그런 방법이 있을 거고, 그리고 돈이 나오는 여러 가지 소스들을 만들어 두면 되긴 합니다. 근데 이게 정말 쉽지 않죠. 근데 사실 이런 부분은 나중에 좀 더 제가 시간이 있으면 자세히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우선 그런 것들은 차치해 두더라도 일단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한 가지는 뭐냐면, 돈을 버는 시스템을 만들어 두자. 그 중에 가장 쉽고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게 투자입니다. 그걸 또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펀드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펀드를 투자할 때 어느 때 보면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그러면은 너도 나도 펀드 하겠다고 난리를 칩니다. 근데 대개 주가가 빠지거나 무슨 위험한 상황이 나오면요, 서로들 안 하겠다고 아무런 관심도 안 가집니다. 근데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시는 분은 분명히 돈을 법니다. 그래서 성공하는 투자의 가장 큰 지름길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첫 번째 제가 생각할 때는요, 투자는 정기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적립식 펀드라든지 이런 어떤 툴들도 있지만요, 투자를 계속해서 해야 되고, 아침에 눈 뜨고 저녁에 자기 전에 한국의 주식시장, 그리고 어젯밤 미국의 주식시장이 어떤지, 지금 시간에 열려있는 시장들의 상황이 어떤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체크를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처음엔 잘 모르겠지만요, 계속해서 보다 보면, 그리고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면 자동적으로 알게 돼 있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이렇게 정기적으로 투자를 하게 되면요, 계속해서 지속적인 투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투자를 간헐적으로 한다는 사람들도 있는데, 사실 지속적으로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보는 것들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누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지는 않습니다. 본인이 공부를 해야 되고 본인이 발품을 팔아야 됩니다. 그래서 공부하는 투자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이 세 가지 외에 또 한 가지가 뭐가 있냐면, 저는 이걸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는 사람입니다. 사람이다 보니까 이성적인 판단보다는 감성에 의해서, 감정에 의해서 흔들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타파하는 것은 뭐냐면요, 연습이 필요한데 소위 말해서 탐욕과 공포에서 좀 더 자유로워지실 필요가 있습니다. 탐욕은요, 우리가 욕심을 많이 부린다는 거죠. 그리고 공포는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데, 최근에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터지니까 주가가 급락을 하게 됩니다. 많이 떨어지죠. 그럴 때 대개들 이거 난리 나는 것 아니냐 하고 대개들 두려워들 많이 합니다. 이런 것을 공포라고 하는데, 이것으로 부터 자유로워진다고 하면은 우리가 오히려 여기서 더 투자를 통해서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위기가 곧 기회라는 말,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로 투자 상황에서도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은 우리가 성공 투자를 위해서 생각해야 될 것 네 가지, 정기적인 투자, 지속적인 투자, 공부하는 투자, 그리고 탐욕과 공포에서 벗어나는 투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다음에는요, 이것과